대표적인 연예인들을 들어보자면은 인라인의 대표적인 연예인들로 아이브의 안유진 씨, 블랙핑크의 로제 씨 같은 분들이 있고요. 자연스럽고 청순한 인상이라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면서도 좀 시원한 눈. 안녕하세요. Lienjang 성형외과 임윤민 원장입니다. 수능을 끝낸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차가워지면서 이 시기에 이제 미뤄왔던 고민들을 해결하러 오는 수험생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쌍꺼풀 수술의 종류부터 라인들의 디자인, 그리고 자주 헷갈리시는 포인트들까지 한 번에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쌍꺼풀 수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매몰, 비절개라고 이야기하는 자연유착법, 그리고 절개법, 그리고 부분절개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연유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연유착법은 우리가 이제 절개하는 거 없이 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피부와 근육이 절개 없이 자연스럽게 유착이 생기면서 붙게 만들어주는 간단한 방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흉터 없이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러한 자연유착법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부분절개법은 필요한 부위만을 작게 절개해가지고 라인을 잡는 방법인데요. 전체를 절개하는 절개법과는 다르게 흉터가 최소한으로만 남고 그 대신에 자연유착법에서는 불가능한 지방을 정리한다든지 혹은 조금 더 강한 고정을 만든다든지 하는 조작을 더 할 수 있어서 자연유착에 비해서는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조금 더 많습니다. 자, 마지막 절개는 우리 쌍꺼풀 라인 전체를 절개해가지고 확실하게 라인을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절개법의 장점은 우리가 라인을 잡는 것 말고도 지방을 제거한다든지 근육을 제거한다든지 혹은 살짝 있는 피부의 처짐을 제거할 수 있다는 등의 여러 가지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만큼 쌍꺼풀을 변화시킬 여지가 큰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세 가지 수술 방법은 환자분들의 안구 크기라든지 피부 두께, 지방량, 근육량, 눈꺼풀 처짐에 따라서 가장 자연스러운 수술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일단 자연유착법, 우리가 이제 매몰법이라고 부르는 수술은 절개가 없기 때문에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 흉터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부가 얇고 안구가 조금 돌출되어 있다든지 지방이 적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잘 어울리고 비교적 쉽게 풀릴 가능성이 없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피부 두께가 조금 있으시다든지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라인이 쉽게 풀릴 수 있어서 가급적이면은 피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부분절개법은 절개를 하기에는 부담스럽지만 자연유착이 이제 가질 수 있는 고정력보다는 조금 더 강한 고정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절개 범위가 작기 때문에 절개 전체를 하는 수술법에 비해서는 회복이 그래도 좀 빠른 편이고요. 보다 라인도 좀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는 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절개 쌍꺼풀은 눈꺼풀이 두껍거나 처짐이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확실한 방법인데요. 전체를 절개하기 때문에 라인 전체에 걸쳐서 고르게 강한 고정력을 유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방을 제거하고 근육을 함께 교정할 수 있는 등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다 확실한 변화와 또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작이 많이 들어가는 만큼 회복 기간도 조금 길고 붓기 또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쌍꺼풀 라인들에 대한 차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꺼풀이 어디에서 시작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부르는 명칭들이 달라지는데요. 보통 인라인, 인아웃 라인, 아웃라인 이렇게 이제 우리가 크게 라인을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뭐 요즘에는 이제 세미아웃이라고 해가지고 아웃라인의 이제 한 종류가 이제 유행하기도 하는데요. 쌍꺼풀이 어디서 이제 시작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쌍꺼풀 이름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 동양 사람들은 대부분 이 눈 안쪽을 덮고 있는 몽고주름이라고 하고 있는 라인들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이 몽고주름이 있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러한 몽고주름 안에서 시작하는 라인들은 우리가 앞쪽에 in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인라인, 인아웃 라인은 모두 이 몽고주름 안에서 시작하는 쌍꺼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라인은 우리가 흔히 이제 속쌍꺼풀이라고 부르는 쌍꺼풀인데요. 라인이 나오는 위치가 조금 더 뒤쪽에 가 있고 쌍꺼풀 라인도 조금 낮은 편이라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 라인입니다. 인아웃 라인은 이렇게 몽고주름 안쪽에서 시작하는 라인 중에 가장 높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대한 라인이 시작하는 점을 눈 앞쪽으로 당겨와가지고 앞에서부터 쌍꺼풀이 자연스러우면서도 시원하게 뻗어나간 것이 특징인 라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설명드릴 아웃라인은 앞서 말씀드린 인라인, 인아웃 라인과는 다르게 이 몽고주름 바깥에서 라인이 시작하는 것이 특징인 라인인데요. 이러한 아웃라인, 세미아웃이나 아웃라인 같은 경우에는 눈 앞머리부터 라인이 확실하게 노출돼서 쌍꺼풀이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보이기 때문에 보다 좀 서구적이고 화려한 느낌을 주는 라인들입니다. 대표적인 연예인들을 들어보자면은 인라인의 대표적인 연예인들로 아이브의 안유진 씨, 블랙핑크의 로제 씨 같은 분들이 있고요. 자연스럽고 청순한 인상이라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면서도 좀 시원한 눈, 이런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통 많이 말씀하시는 에스파의 카리나 씨는 인아웃 라인으로 유명한 연예인분 중에 한 명인데요. 앞에서 시작하기는 하지만 바로 앞에서부터 라인이 보이고 뒤쪽으로 갈수록 또렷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러우면서도 선명하고 화려한 눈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시는 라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세미아웃, 아웃라인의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장원영 씨를 들 수가 있는데요. 장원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몽고주름 바깥쪽에서부터 시작하는 화려한 세미아웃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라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앞에서부터 라인이 시원하게 다 노출되기 때문에 조금 더 화려하고 시원한 느낌, 그리고 보다 좀 서구적인 느낌을 주게 되는 라인입니다.
원하는 쌍꺼풀 라인을 정했을 때는 쌍꺼풀 라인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하지만 특정 쌍꺼풀 라인을 원하신다거나 트임이 없이는 완성되지 않는 쌍꺼풀 라인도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나 앞쪽부터 시원하게 시작하는 인아웃 라인이라든지 세미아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트임을 같이 해주는 경우에 보다 라인이 좀 선명하고 또렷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눈 뜨는 힘이나 눈매 모양이 부족한 경우에는 눈매 교정이나 혹은 밑뒤트임을 해야지 보다 자연스럽고 좀 확실한 결과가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눈 뜨는 힘이 약한 경우에는, 그리고 피부가 두껍고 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눈매 교정을 함께 해주는 경우가 보다 라인이 좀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눈동자 또한 시원하게 노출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상담을 할 때는 단순히 라인을 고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눈에 어떤 라인이 가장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어떤 수술, 트임, 눈매 교정들을 조합해야 되는지 전문의와 함께 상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수능을 끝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학교에 가고 더 자기를 위한 시간들을 많이 보내게 될 텐데요. 좀 쉬면서 본인이 어떤 인상으로 보이고 싶은지, 어떤 라인이 자기한테 좀 더 잘 어울릴지 천천히 생각해 보게 된다고 하면은 보다 더 잘 어울리고 예쁜 눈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롭게 시작을 준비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가장 자연스럽고 예쁜 눈을 찾을 수 있도록 저희가 안전하게 그리고 섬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